어때? 됐어?
Bye bye.
Bye. Thank you.
Alo. Alo anh ơi.
됐어?
어, 아까 안 잡혀서 그런가 봐. 오고 있다.
와, good. 네. <laughs> 왜? 응? 왜 때문에 안 잡혀?
오고 있. 영어.
언니 눈썹 붙였다?
아니, 저거 속눈썹 붙여달라고.
나도.
근데 잘 이상해. 어제 처음 붙여봤는데.
이거야?
어, 어.
왔어, 왔어. 그래, 왔어. 일로 내려가는 게 안 낫나? 귀여워. Thank you. 아. 아, 그랩을 불렀는데 안 와서 다른 그랩이 잡혔어요. 바로 중부에 있는 시셸 호텔로 이동합니다. 맞아?
응.
중부에 있는 시셸 호텔. 거의 모든 할 일이 중부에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북부에서 하루 그냥 이렇게 있어. 그랜드월드 때문에 하루 묵고 그 다음은 이제 이틀, 남은 이틀은 중부에서 묵을 예정입니다. 삼십 분 정도? 한 만 이천 원 정도 나온다. 어? 어제보다 날씨가 더 뜨거워요. 언니한테 머리를 좀 따달라 했는데 똥손이에요. <laughs> 자기 맘대로 해가지고 맘대로 묶어놨어.
똥손이야.
음, 나도 내보단 나은데 언니도 영 똥손이네요. 안녕. 삼 분 남았네.
아, 그렇네.
아, 무슨 무슨 바로 앞인데?
다운타운.
똠하우스 갑니다. 똠하우스. 바로 앞에 있어요. 코앞에 있네요. 오늘의 점심은 여기입니다. 똠하우스 먹방. 오, 한국어로 돼 있어.
진짜 못 가?
어? 올라가 볼까?
응.
가보자.
K 라면도 많이 먹네.
아, 이거 먹을래? 해산물라면?
어.
나도 먹고 싶었어.
라면이랑 가리비 먹을래?
응. 응. 타이거 beer two.
Tiger beer.
응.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또딘입니다. 오늘 점심은 여기 시셸 호텔 바로 앞에 있는 똠하우스라는 식당에 왔고요. 이게 각종 해산물하고 K 라면도 있고 뭐 다양하게 가리비, 뭐 새우 그리고 뭐 등등 소주도 파는데 소주가 팔천 원 정도 해요. 그래서 그거는 소주는 저녁에 제가 먹도록 하고 오늘은 타이거 맥주, 어제 맛봤던 타이거 맥주로 오늘 가겠습니다. 저는 주문을 했는데 그 garlic, 치즈 garlic 시켰고 그리고 K 라면, 한국식 라면, 해산물 라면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거 맥주도 시켰어요. 음, 한국인의 라면 엄청 많죠? 맛있겠다. 어, 어. 자, 얼른 불기 전에 먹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맥주 먼저 준비하시고. 아, 얘가 유리컵이 아니고 플라스틱 컵으로 보통 주시네요. 유리보다 플라스틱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엄청 시원하죠? 대박. 일단 먼저 마시기 전에, 먹기 전에 짠! 음. 와, 이거다. 쌀국수 먹으려 했는데 쌀국수 스타일 아닌 것 같아가지고 라면으로 바꿨습니다. 음.
약간 덜 익었어. 꼬들꼬들한데 약간 덜 익은 라면.
오징어도. 음.
먹어. 맥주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음. 오징어가 부드러워요.
한국인의 맛. 아, 감사합니다. 갈릭 치즈 가리비예요. 그리고 이렇게 같이 올려 먹으라고 바게트가 두 조각 나오네요. 짠. 가리비가 엄청 깨끗하게 씻겨 있어. 플라스틱 아니야? <laughs> 낚였어. 아닌가? 가리비가 엄청 깨끗한데? 일단 먹어볼게요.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약간 플라스틱 느낌 나. 음. 와. 그 피자 먹을 때 올라가는 갈릭 소스. 가리비랑 잘 어울린다. 주신 바게트에다가 가리비를 올려서 먹어볼게요. 근데 다 모두가 아는 맛이긴 한데 갈릭 소스에 가리비 바게트. 음. 음. 잘 어울려. 느끼하면 우리의 K 라면으로 잡아주면 돼요. <laughs> 어찌건저 하나. 음. 해물이 겁내 많아요. 아니, 에어컨 이십일 도에 선풍기도 켜져 있는데 맥주 먹으니까 아, 어제는 더운 데서 먹는 시원한 맥주가 짱이었는데 오늘은 시원한 데서 먹는 시원한 맥주가 짱이에요. 그냥 호텔 바로 앞이라서 만만하게 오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계속 삼십삼 도예요. 삼십삼 도. 네, 여기는 혼자 드시러도 많이 오세요. 볶음밥? 음. 음.
익은 해산물만 먹긴 했지만 해산물의 나라인 만큼 애들이 다 통실통실합니다. 음. 방금 먹은 새우도 엄청 알차고.
사실은 좀 전에 지사제 먹고 왔거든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탈이 난 건지 요거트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건지 언니랑 똑같이 먹었는데 저만 약간 그런 거 보면 탈이 난 것 같진 않고 그냥 요거트 이런 거 갑자기 많이 먹어서 그런 거 같아요. 막 짠! 아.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이제 더운 바깥으로 나가볼게요. 여러분들 안녕.
만 삼만 동. Can I use travel card? 아, 예?
안녕하세요. 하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맞아요?
아, 네, 맞아요.
사십삼만 동.
사십삼만 동. 네. 네, 근데 이거 오십만 동 주세요. 와, 한국어 엄청 잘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완전 한국. 이만 삼천삼백 원 정도? 잘 먹었어? 안녕히 계세요. 아니, 나보다 한국어를 더 잘해. 카페를 갈 건데 말이죠. 아, 나 <laughs> 후식으로 커피를 먹으러 가야겠어요. 아, 한잔 하러. 근데 중부는 핫하다 진짜. 거리들이 걸어서 일 분 거리에 아로마 카페가 있네요. 저쪽으로 가면 돼요. No. 네. 여기가 찐 Vietnam 거리 같은데? 어제는 약간 외곽 지역의 리조트 느낌이었으면 오늘은 와, 와, 거리, 거리가 보여요? 일 분 거리예요. 근데 어, 다 왔다! 저기 어딘데? 와, 저기가 약간 현지 마트 느낌인데? 그치? 저기가 약간 현지 느낌. 우와, 안녕. <laughs> 저 사람들이랑 인사하고 있어. <laughs> 아, sorry, sorry,
Sorry sorry. 아, 여기다.
하고.
오픈을 안 했대요.
음.
그래서 다른 카페인가? 친절하셨는데 뭔가 여유롭게 쉴만, 그러니까 원하는 느낌의 카페가 아니어서 다른 다른 카페로 가봅니다. 와, 엄청 뜨거워요. 없다. <laughs> 그랩을 불러가지고 예쁜 카페로 갈게요. 시지 두 시. 한 카페 가서 그래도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저건가? 와! 도착했어요. 그랩이 도착했어요. 어. 으아.
Hả? Không. Ok.
아, thank you.
오, thank you.
Thank you.
우와. 나무가 많아서 너무.
Me, where are you from?
아, I'm from Korea.
I I have got a menu.
어, 와, Korean 메뉴. <laughs> 완전 잘 돼 있어.
Five.
one hundred five? Um,
<laughs> 왜 날 보는데?
Here you go, bill.
아, 십만 오천 동.
십오만 동 아니고?
십만 오천 동.
아,
십만 오천 동. 십만 오천 동.
Thank you.
Thank you.
Uh, we have password Wi-Fi in here. Wi-Fi password.
아, 예. Thank you.
Uh, we have aircon on the second floor. Aircon on the second floor.
컴.
Air, aircon in the second floor.
에어컨 second floor. 아, 예.
And we have a large garden with the ocean view.
오셔.
Ocean view this way.
오.
You can go around and choose the seat.
아.
Yeah. Thank you.
Thank you.
테라스 이쪽에 정원에 앉으면 ocean view가 있고 에어컨이 필요하면은 second floor로 가래. 에어컨으로 가야겠지. 여기가 뭐 Phuquoc 엠지들의 카페?
음, 카페 예쁘네.
우와, 어때? 벌들이 많아요. 아, 엄청 넓다. 오.
와, 좋네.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어?
예, 여기 있죠?
시원해?
어, 여기 시원해.
여기 있죠. 에어컨 안 쓰는. 어. 네. 우리 지금 땀이 폭발해가지고 second floor로 갑시다.
너무 시원해.
와, 여기는 에어컨 찾기가 힘든 곳입니다.
잘 나왔나?
음.
대박입니다, 진짜. 응?
그래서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 나,
근데 근데 진짜 잘 없다 사람이. 그지?
응?
다 호텔에 있나 봐.
그니까 사람들이 없어?
현지 사람들 또는 한국 사람들 생각보다 진짜 없네. 안 돌아다녀.
오늘 일요일인데?
근데 센스 있게 이렇게 두 개씩 꽂아주셨네.
아니, 이거 전용 온도야.
아, 그래? 어, 빨대인 줄 알았어. 아이씨, 아니네. 코코넛 밀크 커피.
음, 아메리카노는 역시 한국이 짱이야.
한국 거 가져올까?
여기서는 망고랑 그냥 코코넛이 맛있네.
아, 코코도 맛있네.
맞지?
응.
확실히 맛있어. 내 취향이야.
언니, 위에 셀카 그냥 빨리 셀카 찍어. 응.